입질이다. 왔다. 여기는 지금 남창천인데요. 전에 달빛이랑 둘이 하려고 했다가 도저히 <laughs> 할 수 없어 가지고 지금 저쪽 위쪽으로 왔었는데 이곳이 계속 미련이 남아 가지고 오늘 다시 달빛소리지랑 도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여기도 생자리를 엄청나게 까야 돼요. 와, 다 풀이 2m 넘게 다 자라가지고요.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어우, 이 앞까지는 못 나가요. 여기서부터 물이거든요. 지금 대편석을 이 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올릴 수 있을까? 일단 걸고 나서 생각 한번 해볼까요? 걸고 나서 해봅시다. 어떻게든. 지금 달빛은 저쪽에서 애초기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애초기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못 시키겠더라고요. 너무 미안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손으로, 아니 발로 다 밟았어요. 말도 막 헛나오네. 힘들어가지고. 이쪽이 지금 수심이 낮아요. 전에는 물이 많이 차가지고 이쪽에서 낚시를 못했는데 지금은 한 30cm 정도 그 전부 다 물이 좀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진입도 가능합니다. 이 정도까지는. 아, 그리고 제가 전에 저쪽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었는데 장화가 구멍이 나가지고 낚시를 못 했었어요. 근데 그 영상을 보시고 다이나미스 사장님이 장화를 보내주셨어요. 장화를 덕분에 촬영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시고 정말 감사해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나미스 대박나라! <laughs> 대박나라! 일단은 이곳 미끼는요, 지렁이하고 어분글루텐2 이것만 이렇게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뭐야, 와, 자리 다 까놓으니까 비어버리는데요. 와, 엄마 다 만나버린다. 알아서 가지러 가야겠다. 와, 나 진짜 애기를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.
무엇이요? 파라솔 갖고 오니까 비가 그쳐버리네. <laughs> 아, 또 오늘 뭐가 안 될란갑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파라솔 펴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바닥 지저분하구나 엄청. 아, 지금 고생 엄청 해놔가지고 대편성을 해놨는데 지금 계속 마음에 걸려요. 마음에 안 들어. 저 앞에 그물 때문에 고기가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<laughs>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생자리를 까야 될 것 같아요. 저 그물이 계속 신경 써가지고 낚시에 집중을 못 할 것 같아요. 자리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빠른 선택이 중요합니다. 빠른 선택. 오른쪽으로 한 10m 정도 이동했습니다. 자리 다 까놨고요. 악마조교님이 많이 도와주셨어요. 악마조교님 집이 저기 <laughs> 낚시하고 있다니까 놀러 왔는데 <laughs> 잘못 왔다고. <laughs> 우리 악마조교님 선물 하나 줘야 되는데 선물 하나 드려야겠다. 항상 이렇게 조가정보도 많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이 빚을 어떻게 갚나 어떻게 갚나 했는데, 이번에 그 장화 선물 받은 거 그 사장님이 장화를 두 개를 여분을 더 주셨어요. 아는 지인분들 하나씩 나눠주라고. 악마주교님 하나 드려야겠다. 알겠다. 이 장화는 이렇게 가방까지 있어, 가방까지. 악마주교님
네.
선물.
붕 안 나온다고 다시 달락이 없기.
<laughs> 이거 뭔지 알아요?
장화 아니에요?
장화야. 어떻게 알았어?
월남님 장화가 바뀌었구만.
허벅지 장화.
요,
다이나믹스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
이제 안 맞으면 다른 주인 찾아가야죠. <laughs> 복불복이요. 265.
아, 딱 맞아요.
맞아요?
네.
주인 찾았네.
최고, 최고.
아, 이제부터 다시 시작입니다. 아이고, 빡시다. 이곳은 작년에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입질 시간이 2시부터더라고요. 지금 현재 시간이 쉬기 없다. 몇 시야? 1시 40분이에요. 1시 40분. 딱 데피면 2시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. 긴 데는 6.0칸이고요. 가장 짧은 데는 4.4칸입니다. 오늘 좀 긴 데 위주로만 대편성을 한번 해봤습니다. 수심은 80에서 90 나오고요. 물생은 상당히 좋습니다. 미끼는 지렁이하고 어분글루텐2 이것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써보고 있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<laughs> 오늘 대피기까지 진짜 우여곡절이 너무 많았어요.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. Let's go! 악마적이님,
네.
내가 지금 생자리 가서 자리 다 옮겼잖아.
네.
지금 악마적이님은 내 자리에서 하고 있잖아. 만약에 거기서 고기 나오면 어떡해?
나만 좋은 거죠. <laughs>
<laughs>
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. 그게 안 나오고.
최악의 시나리오네. 최악의 시나리오. <laughs> 이곳이 입질이 예민하다고 그래가지고 한목 맞춤이 아니고 케미 고무 끝에다가 지금 전부 다 맞춰놨습니다. 한 목만 올라오면 바로 챔질할 수 있게. 입질이다. 맞다. <laughs> 와, 여기 원래 좀 최소 중척이 나오는 곳인데 <laughs> 한 5치? <laughs> 카메라 잡기도 뻘쭘한 사이즈. 그럼 빨리 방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다시 물지 마라. 일단은 꽝은 아닙니다. <laughs> 꽝은 아니야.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입질이다. 5번. 와, 대체 약하다. <laughs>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나 처음에 떡붕어인 줄 알았어요. 떡붕어인 줄 알았어. 아, 입질이 겁나게 약합니다. 겁나게 약해. 찌를 살짝 빨고 들어갔어요. 사이즈가 9치 되겠다. 야.
9치다. 27이 살짝 넘어가네요. 9치입니다. 9치야. 아유, 좋다. <laughs> 드디어 붕어가 나오기 시작하는구나. 처음에 5치는 지렁이 먹고 나왔고요. 방금 얘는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. 글루텐. 확실히 지금 계절이 겨울이다 보니까 입질이 엄청 약해요. 아, 붕어 안 나올 줄 알았어요. 왜 이렇게 입질이 없지? 왜 이렇게 입질이 없지? 계속 그랬거든요. 그래도 나와주네. 고맙다. 이 떡은요, 달빛소리지 그 구독자님이 달빛을 하나 주고 갔는데 제가 뺏어왔어요. <laughs> 제가 뺏어왔어. 지금 다 먹고 지금 콩고물 조금 남았거든요. 이거 글루텐 한번 섞어볼까요? 글루텐. 나도 맛있게 먹었는데 너도 한번 맛있게 먹어봐라. 콩고물. 입질이다. 느낌이 커. 아, 연달아 나오네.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얘는 지렁이입니다. 지렁이 연달아서 나왔어. 좋아. 얘는 한 8치 정도 될 것 같아요. 8치. 25.5 정도? 8치입니다. 오, 좋았어. 붕어들이 지금 연달아서 계속 나와버리네. 바짝 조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좋네. 입질이 없어서 지루했던 낚시가 갑자기 재밌어졌습니다. 현재 시간 지금 4시쯤 됐거든요. 4시 되니까 입질이 확 들어오네요. 이제 목표는 월척입니다. 월척 잡고 싶습니다. <laughs> 미쳐간다? <laughs> 미쳐가. 왔다, 왔다. 이야. 와, 때는 힘쓴다. 이리 와.
와. 아, 입질이 깜빡깜빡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냥 바로 걷어버렸어. 아, 잘하면 월척 될 것 같다. 잘하면. 잘하면. 우. 와, 힘 겁나 써버려. 일단 오늘 잡은 것 중에서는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일 큰 것 같아. 제일 크긴 큰데 월척은 안 나온다. 잘하면 월척이 될 줄 알았는데 월척이 안 나오네요. 28.5입니다. 28.5. 아, 얘는 콩고물 먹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콩고물. <laughs> 잘 가라. 지금 지렁이하고 글루텐 세대 세대 이렇게 끼워서 하고 있는데요. 비슷해요. 예, 나오는 게 비슷해. 거의 똑같아요. 5대5로. 입질 빈도수는 똑같은 것 같아. 아, 오늘 방송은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원래 이제 밤낚시가 안 돼가지고 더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도 어려운 시기에 붕어 얼굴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즐거웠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